여기가 이제 메인 약간 entrance 같은 데고 여기가 이제 closet이에요. 그래서 closet이 여기부터 이렇게 지금 아직 저희 짐이 도착을 안 해가지고 그런데 그리고 여기는 약간 화장할 수 있는데 약간 술? 뭐라고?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샤워할 수 있고 여기는 toilet 있고 여기는 이렇게 있고. <laughs> 어, 야, 너만 찍으려고 했는데 나도 나와. <laughs> 어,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는 이렇게 머리도 감을 수 있고요. 몸도 씻을 수 있고요. 여기가 이제 방이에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달라고 하는 것 같지? 그리고 퀸 사이즈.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소파가 있고 여기 또 데스크가 있고 view는 높긴 한데 꼭대기긴 한데 view는 pool view예요. 그래서 아쉽게도 Strip은 보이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라이트들이 되게 예뻐요. 저희는 방금 이제 준비를 다 했고요. 저는 저희는 오늘 인어공주 컨셉이에요. 혜나 일로 와봐. 여기 전신 여기도 할 수 있지. 저희는 오늘 이게 <laughs> 보기에는 좀 그런데 베가스라서 나가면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Listen, baby, ain't no mountain high, ain't no river wide enough, baby.
Forever in your heartbeat.
내가 준 돈보다 더 주고 칠백 불 탔어. 미친.
써니 언니한테 반했네.
지금 완전 반했어. 어.
어, 나 와 빠졌어 지금. 와.
그거 봐. 내가 말했지? 이게 장난 아니라고.
장난 아니야.
나도 써니 언니랑 친하게 지낼래. 언니 팬이야.
B F, 비에프에프 해야 돼, 비에프에프.
어, <laughs> 우리 잘 보이자.
안녕하세요. 베가스 day one이 끝났고요. 어땠삼?
좋았어.
영희 씨는 어땠삼?
좋았어.
뭐야?
혜원이 되게 신난 거 다 봤어.
나 이제 바로
테이블에서 신난 거 다 봤어.
What happens in Vegas 되냐?
Does not stay in Vegas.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오늘은 둘째 날이고, 어, 어제 두 시간, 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 벌써 아침이 돼가지고 새로 생긴 호텔이 있어요. 원래 몬테카를로였는데 이름이 파크 엠지엠으로 바뀌고 좀 renovation 같은 걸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브런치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파크 엠지엠에 도착했고요. 어, 뭔가,
이 사진에서 사진 찍으실래요?
뭔가, 왜냐, 이 바닥이랑 이런 거는 <laughs> 겁나 오래됐는데, 그냥 사,
어. 어. 페인트를 한번 칠했고,
그리고 그냥 이런 거를 달아놓은 거?
어, 나무 같은 걸 달고,
<laughs> 나, 어, 정말.
샌들리어도 뭐 바꾼 거야? 아니면 옛날 건가?
아니, 이거 옛날 건 거 같은데?
옛날 거지?
이야, 우리 이십 분이나 일찍 왔는데?
More modern.
그래?
어, 너 닮았는데? <laughs> 팬케이크 너를 닮았어. 머리숱도 많아. <laughs> 봐봐.
<laughs>
그치?
보리밥, 보리밥.
와, 됐냐? 나한테는 하잖아.
아빠하고 있어서 이런 evidence 있으면 안 돼.
나한테는 하잖아.
여기 하늘 진짜 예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일 분밖에 없고요. 왜냐면 지금 당장 나가야 돼가지고 네, 아웃핏을 엄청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데이 투고 클럽을 지금 갈 거고요.
나는 내 밤 필요해?
그리고 저는 이렇게 저희가 지금 벨벳 컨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는 약간 이런 드레스, 그리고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부츠를 신었고, 혜원이는 혜원 일로 와봐. 약간 이렇게 혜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핸드폰 대장도 있고.
약간 이런 컨셉입니다. 지금 마지막 날이고요. 오늘 지금 엘에이로 다시 출발하기 전에 어, 타코 먹으러 왔는데 데니가 추천하는 대로 근데 지금 이 줄이 보이시나요? <laughs> 진짜 맛집인가 봐요.